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날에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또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 말씀을 우리 우선 함께 읽고 계속해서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어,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는 다음 주 토요일까지 우리 한국 컴패션의 우리 서정희 목사님과 또 우리 박형은 목사님과 함께 지금 영국 알파 리더십 모임에 참석 중입니다. 우리 돌아오는 이제 다음 주죠. 우리 추수감사주일에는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요. 아, 우리 모든 일정 가운데 큰 은혜가 있고 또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짧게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가장 핵심적인 문장은 이겁니다. 구원에 있어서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 사실 이게 이 설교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설교 준비할 때 이것만 한 열 번 읽고 내려올까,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잖아요. 이, 이걸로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이 말씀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에베소라는 지역과 에베소 교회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고 중요한 내용을 한번 먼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베소 지역은 현재 튀르키예 서쪽에 위치한 항구 도시고요. 로마의 삼 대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큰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무역의 중심지이고요. 또 지리적으로는 유럽과 아시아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동서양의 문화 교류가 아주 자연스럽고 활발하게 일어나는 곳입니다. 아, 또한 이곳은 로마가 자치권을 인정한 자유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문화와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곳에 돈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다양한 문화가 있고 돈이 많은 곳에 여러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이 에베소 지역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즐비했습니다. 말 그대로 즐비했습니다. 대표적인 우상이 아데미 여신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로마에서 가장 인기가 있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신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기록에 의하면 이 아데미 신을 섬기는 이 성전이 고대 칠 대 불가사의로 여겨질 만큼 아주 웅장하고 화려하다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아데미 신을 섬기는 예배 방식이 문제입니다.
그 신을 섬기는 방식이 다름이 아니라 여사제와 그, 그 성전을 섬기는 여사제가 있는데 그 여사제와 잠자리를 하는 것이 예배 방식입니다. 네. 이 도시는 인간의 욕망과 음란이 아주 절정으로 치달은 타락한 도시 중에 대표적인 도시가 바로 에베소입니다. 아, 이곳에 바울이 교회를 세웠어요. 이 가장 타락한 도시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 교회에 교인들을 매일마다 마주해야 되는 현실은 이 세상의 부귀영화, 돈이 많은 곳이죠. 그리고 우상과 음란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헛된 철학과 사상들을 매일매일마다 마주하며 싸워나가야 하는 것이 이 에베소 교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이 교회 안에 크고 작은 갈등들도 존재했습니다. 이 교회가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으로서 같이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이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 그리고 습관들, 그리고 이전에 자신들이 섬겨왔던 그 신들을 섬겼던 예배 방식과 그 신에 대한 정의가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 계속해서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밖으로는, 교회 밖으로는 인간의 헛된 사상과 음란과 이 우상이 도사리고 있었고, 교회 안으로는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안에서 분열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자칫하면 교회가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쓴 겁니다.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이 무엇인지, 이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인해서 세워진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일 장부터 삼 장까지를 설명하고요. 그리고 사 장부터 육 장까지가 그리스도로 새롭게 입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신갑주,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이 에베소의 음란한 지역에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려면 전신갑주를 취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 장부터 육 장까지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바울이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구원은 인간의 행위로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자랑하지 말라입니다. 자랑할 수 없다. 이전에 너희들이 섬겼던 이방인들을, 이방인 신을 섬겼던 그 치성으로, 또 유대인들에게는 너희들이 예전에 행했던 율법의 행위로도 그 어떤 것으로도 구원이 주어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교회에 얼마나 헌금을 했는지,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도왔는지, 또 교회 건물들을 얼마나 세웠는지, 또 서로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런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십 주 동안의 복음 시리즈를 통해서 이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방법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잘 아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같이 생각하고 나누고 싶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믿음에 대한 겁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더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팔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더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본문을 잘 읽어보면 약간 뭔가 좀 모호합니다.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하는데 이것이 무엇인지가 약간 모호합니다. 여러분, 무엇일까요? 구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잘 읽어보면 이게 구원도 되고요, 믿음도 됩니다. 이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는 건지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이 신지 약간 모호한데 이게 원어 성경에서도 명확하게 이것이 무엇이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신학자들의 견해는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가 이 두 가지를 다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도 하나님의 선물이고요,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좀 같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우리가 때로는 이 믿음도 나의 의지로 일어난 것으로 생각하고 이것을 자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행위도 자랑하지 말라는 것은 알고는 있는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내 믿음이요. 행위는 자랑하지 않는데 어느새부턴가 우리는 교회 안에서 나의 이 믿음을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령 누군가가 기도해서 하나님께 응답이 없으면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믿음이 없어서 기도 응답이 없다. 그리고 어떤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예물이나 헌신을 아까워하는 사람을 보면 믿음이 부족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서 낙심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왜 더 큰 믿음을 보이지 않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상대방에게 믿음이 없음을 지적하고 나에게 믿음이 없음에 좌절하는 모습을 우리는 마주하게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믿음이 나의 의지로 생겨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교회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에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 교회 공동체인데 어느새부턴가 이 교회 안에 누군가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비난하고 공격하고 또 좌절하게 되고 교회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종종 보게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선물을 안 주신 겁니까? 라고 질문할 수가 있죠. 아, 거기에 대해서 바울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을 믿기로 생각, 생각하고 모인 사람들, 교회 안에 모인 사람들에게 그 행위를 자랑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그 선물은 다른 부분, 네, 다른 이야기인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기는 했지만 그 믿음의 크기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성경 안에서는 믿음에 관해서 예수님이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물 위를 걷다가 풍랑을 보고 다시 물에 빠져버린 베드로를 보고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예수님은 또 말씀을 합니다. 네, 믿음은 자라기도 하고 또 때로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흔들리거나 의심할 때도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이 믿음이 주어지는 것, 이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의 선물이기에 믿음이 자라남도 또 믿음이 흔들림도 어떠한 자랑을 하거나 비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안에 믿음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는 예수님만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 상대방의 믿음에 대해서 판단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믿음의 크기보다 어떤 상황에서 내가 믿음이 흔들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아는 그 믿음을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다른 말로 말하면 이런 것과 같습니다. 아, 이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을 수밖에 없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믿을 수밖에 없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처음부터 됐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계속 나타나십니다. 계속해서 실패하고 거짓말하는 그 아브라함을 찾아가 설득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으로 끝내는 만들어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들이 이집트 사람들에게만 보인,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 멀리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열 가지 재앙들을 목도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강력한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그들이 깨달은 것이죠. 믿을 수밖에 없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믿음은 나의 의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다입니다. 지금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안에 그 믿음도 자랑하지 말라. 그 어떤 것도 자랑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선물 중에 또 하나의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선물에는 믿음과 구원, 그 구원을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사랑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정점이자 그 사랑의 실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사랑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이 선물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에베소서 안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십시오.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나오는 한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가 이 에베소서의 모든 내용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삶인가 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셨고 그 선물을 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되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는가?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 어떤 행위도 자랑하지 말라라고 했지만 행위가 필요 없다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게 차이를 잘 아셔야 됩니다. 행위를 자랑하지는 않지만 행위가 필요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알고 구원을 얻는데 행위는 필요 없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 이후에는 믿은 자의 행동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그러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십 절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 선한 일을 행하라입니다. 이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 지음 받았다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과 어떤 부르심이 있다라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이때 당시 살고 있는 에베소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에 있는 그 우상들은 시장가에 굉장히 즐비하게 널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거리 노점상에서 수많은 우상들을 누가 선택하냐면 사람이 선택합니다. 어, 지난 호세아에서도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이 우상을 만드는 것은 사람이 그 욕심을 투영해서 내가 원하는 신의 모습을 깎아서 만듭니다. 내가 원하는 욕망을 투영해서 그 모양대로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그 신에게 목적과 역할을 내가 줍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시장가에서 수많은 신들 속에서 나에게 유익이 되는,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신을 내가 돈 주고 사는 거예요. 돈을 말게, 많이 벌게 할 신을 선택하거나 자녀를 많이 낳게 하는 신을 선택하거나 내 미래가 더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성공할 수 있는 그 신을 내가 선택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걸 완전히 바꿔서 말합니다. 우리가 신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빚으셨고 우리에게 고유의 목적을 주셨다입니다. 그 고유의 목적이 무엇이냐? 선한 일을 하게 하려 합니다. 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고아와 과부를 돕는 일일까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건 그것이 선한 일일까요? 네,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아, 바울은 본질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선한 일이 무엇인가? 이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 원어로 아가도스라고 합니다. 이 아가도스의 단어가 사용되어질 때 대부분은 언제 사용되어지냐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아가도스를 사용합니다. 구약에서도 그렇고요, 신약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그리고 행하다가 있죠. 이 행하다는 이 원어로 페리파테오라고 하는데 문자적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이리저리 걸어다니다입니다. 이리저리 걸어다니다. 그런데 이 걸어다니다를 어떤 특별한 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가식적이거나 위선적이거나 어떤 특별한 때 걸어다닌다? 제가 여기 올라올 때 좀 걸어올 때 약간 어색하지 않았습니까? 뭔가 특별해서 긴장해가지고 이런 거 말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 올 때, 교회에 올 때 자연스럽게 걸어왔던 그거, 우리가 숨을 쉬듯이 자연스럽게 하는 거, 그냥 일상, 일상생활 속에서의 행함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페리파테오라는 단어입니다. 아, 이 두 개를 우리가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 우리 인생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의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겁니다. 아멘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걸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애를 써서 특별할 때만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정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일터에 있을 때나 집에 있을 때나 교회에 있을 때나 그 모습이 다 똑같은 거예요. 저는 교회에 올 때 좀 달라집니다. 집에 있을 때랑 다릅니다. 네, 좀 가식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근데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 집에 있을 때나 일터에 있을 때나 어떤 모습이 드러난다고요? 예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는 것. 아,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성품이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의 행위와 다릅니다. 착한 척하고 올바른 척하고 정의로운 척하면서 뭔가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선한 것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숨을 쉬듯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것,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또 지금의 우리에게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우리의 죄된 모습을 보면 이제 이내 실망합니다. 네, 아직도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저의 습관들이 저에게도 있고요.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이 바꿔지지 않는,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 이제 더 이상 에이, 나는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의 거룩함은 여기까지. 예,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건 여기까지. 나는 뭐 바울이나 어, 뭐 성경에 나오는 다윗처럼 나는 더 거룩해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고, 인내하면서 노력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면 될까요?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하고 성경 공부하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네, 그럴 수 있을 수 있겠죠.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의 의지와 노력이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아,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 아, 그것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것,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유일한 비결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입니다. 그때 우리는 변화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 성품이, 우리 안에 있는 인격이 변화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진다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변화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변화될 수 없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평안과 사랑과 화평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 안에서 사기꾼에서 믿음의 조상으로 변화되었듯이 모세가 하나님 안에서 도망자에서 한 민족의 지도자로 변화되었듯이 바울이 예수님 안에서 살인자에서 복음의 전도자로 변화되었듯이 우리는 지금 예수 안에서 변화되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해서 그렇지, 내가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을 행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면 예수 이름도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치유가 있습니다. 예수 이름에 회복이 있습니다. 절대 변화되어질 것 같지 않은 어떤 우리의 죄의 습관들, 또 실패와 아픔들, 좌절과 절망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대에 반드시 변화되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주의 날에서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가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세상의 가장 타락한 곳, 그 도시에 있었지만 동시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음란과 우상으로 판을 쳤던 그 세상에 있었지만 예수 안에서 거룩이 무엇인지, 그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았던 사람들입니다. 어둠 가운데 있었지만 빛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굉장히 유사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 문을 나가면 에베소와 같이 음란하고 타락하고 돈이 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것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예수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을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때로는 믿음이 없다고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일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은 나의 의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떤 행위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떤 율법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 선하심을 드러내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 가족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며 기다리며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들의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 타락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때 예수 안에서 거룩한 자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